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탁월한 공기정화 식물이면서 어느 장소에서도 쑥쑥 잘 자라는 스킨답서스. 예전에 조그만 포토에 데려다가 이렇게 번식을 많이 시켜서요. 지금은 제법 많이 되기도 하고, 또 요 아이는 형광 스킨답서스는 몇 개월 사이에 일 미터도 넘게 자랐어요. 너무 많이 자라서 이거를 아무래도 좀 번식을 시키면서 좀 정리 좀 해야 되겠어요. 너무 길어요. 페트병에 심어 놓고 이렇게 했더니 너무 많이 자랐죠. 그리고 요거 또 혹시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도움이 되실까요? 제가 실수한 거를 좀 얘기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기 오 단 선반 위에다 놓고 안쪽에 놔서 잘 못 봤거든요. 페트병에 심어놨던 거. 그랬더니 밑에 속에 흙도 다 말랐고 물기도 없고 위에는 당연히 물기가 없죠. 그래서 이렇게 잘 커주던 아이가 지금 완전 누렁잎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영상 끝나고 바로 물 좀 줘야 되겠습니다. 물이 고프면 살짝 잎이 이렇게 처지긴 하는데 너무 많이 굶기면 흙 속까지 마르면은 이렇게 누렁잎이 많이 생겨요. 오래 지나면은 어, 수명이 다 돼서 밑에 잎들이 누렁잎 지는 거는 정상이지만 이렇게 물 주기를 늦추면 누렁잎이 생깁니다. 그래서 초보분들은 좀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요거는 예전에 뚝뚝뚝 이렇게 적심을 하여서 이 도자기 화분에 심어놨던 거, 예전 거라 기억하실라나 모르겠는데요. 이렇게 많이 자라고 한동안 엄청 얼음땡으로 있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서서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법 많이 길었고요. 그래서 물 주는 시기가 엄청 중요하더라고요. 요 아이는 너무 과습이어도 또 누렁잎도 생기고요. 또 수경재배를 해보니까 누렁잎도 많이 생기면서 또 잘 자라지도 않고 반점도 생기고 좀 단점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수경재배로 안 하거든요. 네, 물꽂이로 번식시킬 때만 하고요. 그래서 이거 지금 물 줄 시기가 됐어요. 위에 흙이 이렇게 살짝 말라가고 꼬독꼬독 살짝 말라가고 있거든요. 요럴 때 잎은 그렇게 뭐 처졌다든가 그런 건 없지만 이렇게 페트병에 있을 때는 좋은 점은 흙이 어, 젖어 있으면 많이 진한 색깔이지만 흙이 말라가면은 좀 환한 색깔로 변하는데, 이렇게 위에 흙이 살짝 마른 듯 하면 그때 물을 담뿍 주면은 이렇게 줄기에서 새, 엄청 생장점에서 잘 쑥쑥 자라요. 예전에 이것도 번식시킨다고 바로 마디마디 잘라서 심어놨던 건데, 요거를 요거하고 요 페트병에 있는 두 가지에서 잘 자라서 너무 잘 자라서 겨울에 어 좀 번식시킨다고 이렇게 일회용 컵에다 두 군데에다가 이렇게 번식을 시켰어요. 이렇게 두 군데에다 했더니 빨리 어, 안 심어줬더니 이 물 속에서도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물 속에서도 새 잎이 나와요. 뿌리도 엄청 많이 나왔죠. 초겨울에 물꽂이 해놨던 거거든요. 그랬더니 어마어마하고, 또 여기 이렇게 물속에서도 얘는 정말 물속에서도 이렇게 새순이 나와요. 물이 다 잠겨 있었죠. 여기 젖어 있잖아요. 물기가 있죠. 그래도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정말 생명, 생명력이 엄청나게 강한 식물 중에 하나예요, 얘는. 그래서 처음 키우시는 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얘예요. 이렇게, 이렇게 물속에 있지만 여기에서도 잎 사이, 바로 잎 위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와요. 귀엽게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뿌리가 <laughs> 엉켜가지고 잘 안 나오네요. 그래서 물꽂이로 하면은 속도감이 늦어요, 엄청. 그래서 얘는 이제 흙에다 이제 곧 조만간에 심어줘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도 그때 번식시킨다고 페트병에다 해서 이렇게 해놨던 거 엄청나게 많이 자라서요. 아이고, 얘는 막 나왔네. 좀 전에 확인한다고 꺼내놨던 거. 이렇게 뿌리도 새로 나오면서 새순도 예쁘게 나왔죠. 지금 물속에서도요, 이렇게 얘는 더 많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얘가 더 먼저 많이, 먼저 해놨던 것 같아요, 물꽂이를. 여기가 엄청난데 여기 페트병 속으로 막 다 <laughs> 들어가 있어요. 또 이렇게 여기서 물속에서도 <laughs> 이만큼 자랐어요. 얘도 이제 흙에 심어줘야 되겠습니다. 엄청 많이 나왔죠. 얘는 네 가닥이나 나왔어요. 요 하나, 잎 하나에 번식이 이렇게나 많이 되면서 이건 누렁잎도 안 지고 이렇게 잘 있네요. 너무 많이 엉켜 있어요. 얘 좀, 좀 치우고, 아이고. 그리고 이제 그전에는 잘 몰랐을 때는 이 줄기를 많이 남기고 이렇게 흙꽂이도 하고 물꽂이도 했었는데 이제 한 마디 마디만 해도 어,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요쯤부터 먼저 할게요. 이미 얘는 뿌리처럼 나와 있어서 이렇게 나와 있어서 그냥 바로 흙에다 심고 바로 물을 줘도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도 이제 혹시나 걱정되시는 분들은 물꽂이 해서 뿌리를 더 많이 내린 다음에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길게 안 하고 여기 마디마디 한 일 센티미터 정도씩 양쪽으로 남기고 이렇게 잘라도 여기에서 잎, 여기 잎, 우리 사이 여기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오는 장소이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물꽂이 또 몇 개 해놓고서 물꽂이도 하고 꽂이도 하고 그래야 되겠습니다. 시간이 워낙 이게 길어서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좀 몇 개만 해놓고요. 이게 햇빛을 못 보면 이 마디마디 잎 사이가 많이 벌어지는데 간접 햇빛을 보면은 그래도 간격이 촘촘해서 그래도 웃자람은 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로만 하고, 번식이 어마어마하게 잘 되는 아이라서 이 정도만 하고 이렇게 쳐서 지멋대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좀 잎 줄기가 좀 예쁘진 않네요. 미리 갖다 놓은 거 이거 컵에다 해서 이렇게, 이렇게만 놓으면 그냥 뿌리가 또 나오면서, 미리 안 하면은 이렇게 새순이 나오면서 지저분하게 자라니까 조금 뿌리만 내린 다음에 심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요. 이렇게 막 여기 일회용에 있는 것처럼 지저분하면 나중에 심기도 힘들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거를 또 좀 좁아, 좁아가지고. 그런데 이렇게 일회용 페트병에다가 밑에는 좀 물 빠지라고 물구멍 내줬고요. 그리고 흙은 상토에다가 펄라이트를 조금만 섞었어요. 왜 그러냐면 얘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서 그냥 마사토는 안 섞었습니다. 그냥 가벼워도, 아이고 조금 더 해야 되겠네요. 너무 조금이다. 잘랐던 부위가 어디로 갔나. 한 다섯 가닥만 하고 나중에 더 해야 되겠어요. 얘는 정말 잎이 색이 기본적인 예전에 이 어두운 진녹색보다는 형광은 확실히 색감이 환해서 여름에는 시원해 보이고 좋긴 하더라고요. 이 정도로 둘, 셋, 넷, 다섯 가닥만 일단 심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구입했던 거 요거 저기 뭐더라? 이름이 엔조이 스킨. 요거는 잎이 정말 이렇게 무늬가 있다고 그래서 조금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아직 너무 어려서 번식시키기에는 좀 그래서 몇 개월 좀 키운 다음에 내년 봄쯤에는 좀 많이 자라 있지 않을까요? 이렇게 얘는 나중에 번식시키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상토에만 하면은 위에다 물 주면은 물이 막 물 줌으로써 흙이 올라오면서 넘치면서 물을 잘 못 먹잖아요. 그럴 때는 저면관수로 주면은 밑에서부터 흙이 젖기 때문에 아주 젖어 올라오기 때문에 흙이 넘칠 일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대충 일단 심어주고 물을 안 가졌네요. <laughs> 저면관수를 이제 좀 이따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 나름대로 키우는 방법을 좀 얘기하게 됐는데요. 이, 이 아이는 정말 물만 잘 줘도 가끔 이제 영양 주고 하면은 좋겠지만 그동안 저는 영양제를 좀 안 주고 얘만 줬어요. 하도 얼음땡이어서 저번에 알갱이 영양제를 좀 뿌려줬어요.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아직도 좀 남아있네요. 이게 물 줄 때마다 어, 녹아서 조금씩 녹아서 작아지는 건데 지금 조금 작아지긴 했네요. 그래서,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자라, 속도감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번식시키면서 얘 아이는 또 화장실에 놔도 누렁잎이 생기더라고요. 수경재배해서 해보니까. 그래서 모든 식물들은 음, 가끔씩 햇빛도 보여주고 간접 햇빛도 보여주고 이래야 잘 자라지, 그냥 그늘진 곳에만 항상 있으면 오래 가진 않더라고요. 오랫동안 건강하게 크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화장실에 식물은 <laughs> 시도해보다가 그냥 포기했습니다. 좋다고 해서 해봤다가 아유 못 견디겠더라고요. 몇, 몇 주 안 있다가 누렁잎 지고 막 그래서 포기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 나름대로 음, 키우는 방법 이렇게 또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